야, 구찬영, 너 감기약 같은 거 없냐?
없는데. 약은 왜?
아이, 수진이 몸살 끼는 것 같아서 밤새 기침하고 난리도 아니다, 야.
아, 그래? 야, 너 아프다며?
아,
뭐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추워서 머리 못 감고 가겠다. 나 냄새나?
어? 아, 난다. 너 그냥 회사 전화해서 쉰다 그래.
내가 너냐? 그건 상사가 어머니일 때나 할 소리지. 아, 말이 되는 얘기를.
야, 수진아, 너 오늘 점심시간에 꼭 병원 가. 요즘 독감 완전히 세다더라. 괜히 나한테 옮기지 말고.
으이그.
야, 힘들면 조퇴하고 집에 가. 야, 뭔 놈의 대기업이 그것도 못 해줘?
알았어, 가.
그래, 갈게.
가.
아.
배선배!
아, 아침마다 일어나는 게 와 이래 힘든지. 그죠?
다 그렇지 뭐.
그 구조조정 한다는 소문 그거 진짜야?
나도 모릅니다. 위에서 시키니까 하는 거겠죠.
실적대로 자르려나? 아씨, 우리 팀 작년에 죽 섰잖아.
에이, 모가지를 쳐도 계약직부터 치지 정직원을 건드리겠어요?
그치?
그럼.
전 대표님의 마음을 여쭤본 겁니다. 제가 떠나면 만족하시겠습니까?
미옥 씨, 미옥 씨, 어서 대답하세요.
오, 합리적이군요. 하지만 몇 군데 법적 분쟁 요소가 눈에 띕니다.
평소엔 이다지도 단호한 사람이 어째서.
전 정말 모르겠습니다.
아, 뭐 어려운 얘기 아닙니다. 구조조정되는 직원들의 보상 체계를 좀 더 강화하시면 됩니다. 특히 십 년 이상 장기 근속자의 경우 기존의 퇴직금보다
이제 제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모가지를 쳐도 계약직부터 치지 정직원을 건드리겠어요?
기자 씨도 계약직이니까 나부터 잘리진 않겠지?
와요, 선배. 배선배가 사고도 많이 쳤는데 내부터 나가라 카진 않겠지.
아니야, 이래.
예.
직원 평가 점수는 누가 매길까? 실장님이겠지?
아, 뭐야 시끄럽게.
배선배 핸드폰입니다.
죄송합니다, 실장님. 죄송합니다.
아, 뭐야, 왜 끊어? 몸 좀 괜찮나? 수진아, 몸 좀.
고 변호사님! 이게 다 말씀하신 자료입니다.
아니, 이렇게나 많이요? 아, 좀 주세요. 어, 예, 들어오세요.
<laughs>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나? 음, 둘 중에 누구지?
장변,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저 핸드폰 액정에 뭐가 좀 묻어있길래.
아, 남의 핸드폰을 왜, 왜 만져요? 아, 기스나는 것 같아요, 여기. 에이. 왜? 왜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laughs>
아이고 잠 다 깼다. 음, 아, 커피 먹고 싶다. 음.
커피요? 제가 갖다 드릴게요.
아, 아니에요. 내가 후딱.
기자 씨는 그냥 앉아 있어.
어딜 가요, 선배. 이런 건 원래 후배가 하는 긴데.
내가 갔다 온다니까 제발.
아니, 좀.
응. <laughs> 아이고, 왜 그래? 적응 안 되게. 아무나 갔다 와. <laughs>
네, 네, 실장님.
음.
뭐 더 필요한 건 없으세요?
어, 모나카 한 봉지만 사다 줘. 찹쌀 모나카.
네.
음, 참. 영양갱도 하나만.
네, 영양갱.
음. <laughs> 이야, 이거 배신다 진짜 빠르네. <laughs> 아니, 근데 어디 아파? 몸 안 좋으면 집에 가. 쉬어야지.
네?
아니, 집에서 쉬라고. 어?
아니요. 아니요, 저 하나도 안 아파요. 저 여기가 너무 좋아요. 집에 가기 싫어요, 실장님.
아니, 집에 가라니까 왜 안 가? 어이, 줘도 못 먹나? 응. 아, 나 중요한 회의하러 갈 테니까 전화하지 마. 응?
예, 실장님.
네, 실장님. 와, 설마 중요한 회의라는 게 우리 자른다는 얘기는 아니겠지?
아이, 설마요.
이제는 어때?
음, 맛있어요. 별론데요? 일도 없어 배고.
그지? 아, 몇 놈 새로 받아서 키워야 회사가 굴러가는데 괜찮은 아가들이 없네.
아유, 괜찮은 애들 미쳤어요? 여기 들어오게.
여기가 뭐가 어때서? 오세아냐가 어때서?
어이, 이거 왜 이렇게 좁아?
뭐예요?
아니, 회사 건물 관리 차원에서. 와, 이게 다 연예인인가? 어? 아는 연예인이 하나도 없네. 그건 망하겠다. 음. <laughs>
연초부터 어디 가서 재수없게 입방정을.
아니, 내 생각이 뭐 그렇다는 얘기고. 아, 자, 이거 드시오. 어, 상하려고 그래서 버리고 가겠다. 응? 아우, 좁아.
으, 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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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찌기 그냥 아유.
어? 어, 이거 유통기한 엄청 많이 남았는데요?
응? 너 내가 먹을 거야, 줘봐.
무정양말 좋겠다. 실장님이 애지중지해서.
나는 이 붕어가 제일로 부러워요.
오, 기자씨, 우리 원더붕어 집 닦아주는 거야?
예.
오.
아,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서 있어?
예? 아,
응, 응. 나 비품 신청한 거 배달 왔다는데 갖다 줄 사람.
제가 갔다 올게요, 제가.
어?
어딨어요? 어, 어, 어. 이게 다예요?
아니요, 한 차 더 들어올 겁니다.
아, 네. 어.
열 있네. 병원 가보지.
뭐야, 저 사람. 아, 응.
응? 아직 안 왔네. 아,
어, 이제 곧 올 때 됐어.
아, 새끼, 우리 어른들을 기다리게 하고 말이야. 아직 인간이 덜 됐네. 덜 됐어. 응?
새끼야, 누가 할 소리?
큰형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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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작은 형님도 계셨네요. 안녕하셨죠?
<laughs> 자, 자, 앉아. 음. 야, 이게 얼마만이냐. 너 군의관 들어갈 때 보고 처음이니까.
정확히 삼 년 이 개월 만이죠? 제 면회 한 번도 안 오셨으니까.
<laughs> 아, 다 늙은 우리가 군바리만 내를 왜 가냐? 응? <laughs>
작은 형님은 여전하시네요.
<laughs> 이제 저기 저 굴지병원에서 근무하기로 했다고? 그래, 결정 잘했다.
아무래도 형님들과 좀 더 가까이 지내고 싶더라고요.
아, 그럼, 그럼, 그럼. <laughs>
언제 발표 날까요? 자르는 거.
그야 모르지. 이렇게 계속 자를까 말까 피만 말릴 수도 있고. 차라리 내일이 안 왔으면 좋겠다.
아, 진짜. 아, 그거 화음 좀 넣지 마요. 넣으려면 제대로 넣든가.
<clears throat> 아니 뭐 기껏 위문공연 왔더니만 참.
아니, 노래 만든다는 사람이 어떻게 연습생보다도 못 불러?
아니 내가 작곡가지 가수입니까? 아니 그렇다면 옷 만드는 사람들은 다 모델이겠네.
그 말도 맞네요. 고마워요, 혜성 씨. 고마워, 박호야.
다른 거 불러드릴까요? 신청곡. 그러니까 뭐 음역대 높은 걸로 하나 더 하자. 응.
난 자네가 나가줬으면 좋겠어. 이건 내 진심이야. 꺼져버렸으면 좋겠어.
제가 촛불입니까? 꺼지게.
예. 아니 그 준비 서면에 누락된 부분들이 있어서요. 예예예. 예. 급하니까 그 자료 먼저 좀 보내주세요. 예. 예예. 아, 예. 내가 마무리해서요. 잠시만요. 아, 열두 시까지 보낼게요. 예, 그럼 수고하세요. 예. 야, 너 어디가?
촬영하러. 나 밤새고 내일 오니까 수진이 좀 챙겨줘. 지금 약 먹고 잔다.
상태 어떤데?
좀 괜찮아졌어. 나 간다.
어, 잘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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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제 왔어?
아까.
새봄이는?
촬영.
오늘 안 온대?
어.
어,
왜 나왔어? 좀 더 자지.
어, 머리라도 좀 감으려고.
야, 장비야. 아, 진짜? 아, thank you thank you. 아, 난 급할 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예. 내가 끝나면은 밥 한번 살게요. 예. 아, 난 또 큰일 날 뻔했네. 좋아.
한영아, 보일러 좀 봐줘. 한영아. 아, 추워. 아, 찬영.
배수진! 배수진! 야, 수진아. 아, 차고. 야, 아, 진작 부르지. 미련하게 이렇게 혼자 떨고 있어.
어, 얼마나 많이 불렀는데.
어? 아, 미안해. 내가 뭐 하나에 집중하면은 잘 못 듣잖아.
아, 보일러. 아, 보일러.
어, 저기 잠깐만. 어.
어, 어,
정수기에서 따뜻한 물 받아왔다.
어.
아픈데 머리는 뭐하러 감겠다고.
몸이 더러우면 더 아픈 것 같단 말이야. 아, 보일러는 왜 하필 오늘 고장 나가지고.
담요 꼭 덮고 있어. 춥다. 몸에 힘 좀 빼시지?
몸에 힘 안 줬는데?
아, 지금 머리 엄청 무겁거든?
자세가 불편해서 그래.
뭘 봐?
뭐야, 똑바로 안 해?
예, 마마.
이거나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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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내놔.
아유, 안 하면 되잖아. <clears throat> 야, 너 오늘 내 방에서 잘래?
어?
아니, 뭐 난방시설이 그렇게 됐는지 내 방이 네 방보다 따뜻하더라고. 어차피 나 오늘 밤새야 되니까 그냥 내 방에서 자. 어?
어, 그래.
자. 아, 향 좋지. 분위기도 있고. 야, 아플 때는 이 아로마 향초만한 게 없거든. 아, 아직도 열이 있네. 내일까지 차도 없으면은 병원 가보자.
음.
그리고 나 필요할 때는 이제 전화로 해. 나 또 못 들을라. 베개 속에 껴놓을게. 자.
찬영아,
어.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줘?
글쎄, 그냥 너 같은 애를 친구로 둔 내 팔자려니 하고.
그래, 덕분에 내가 호강한다, 고찬영.
잘 자라.
근데 왜 열이 더 나는 것 같지? 하...